운수 좋을 날. 김수웅. 한밤중에 김씨는 소스라치며 잠에서 깨어났다. 좁은 경비실의 벽시계는 3시 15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좁은 실내는 어둑어둑하기도 했고 졸다 깨서 그런지 주변이 잘 보이지 않았다. 실내의 공기가 너무 건조해서 목이 아플 정도였다. 그를 깨운 것은 아파트 주민회에서 기증한 중고 냉장고가 돌아가는 소리였다. 낮게 연속적으로 울리는 모터 소리. 그는 의자에서 몸을 비틀다 엉거주춤 일어나 창문을 열어 제쳤다. 얼음장 같은 냉기가 경비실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다. 그를 깨운 것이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만은 아니라고 생각했다. 얼핏 날카로운 고양이 울음 같은 것을 들은 것 같았다. 창밖으로 고개를 내밀었다.